제가 왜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렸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저랑 친한 목사님이 한 분 계세요. 저하고는 신학교 동기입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목사니까 무엇을 했겠어요? 당연히 목회를 했겠죠. 그런데 한 그때가 한 십, 한 오, 육 년 전일 겁니다. 수원 화서동이라는 곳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 목회했을 때에 성도들이 너무나 많이 몰려왔어요. 그리고 성도들이 많이 몰려오다 보니까 교회 건축에 대해서 계획을 잡았죠. 교회 건축에 대해서 계획을 잡고 그거를 실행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에게 한 가지 부족했던 것이 있어요. 무엇이 부족했느냐 하면 기도가 부족했어요. 기도가 부족하다 보니까 누가 역사했을까요? 사단이가 역사를 했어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건축헌금을 했죠. 그러면서 나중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교회 건축 직전에서 쉽게 말씀드려서 부도가 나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은 꽤 오랜 세월 동안 목회를 하지 못했습니다. 침체기가 꽤 오랫동안 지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에게 딱 한 가지 우리가 정말 본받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떠한 것이냐면 우리 노회 목사님 중에 처제가 나오는, 처제니까 당연히 그 교회 나왔겠죠. 처제가 같이 예배드리는, 그러니까 이게 개척교회죠. 개척교회인데 그 한 영혼 나오는 것을 그렇게 사모했습니다. 한 영혼 나오는 것이 그 목사님의 그 고백은, 제가 그 목사님의 이름을 밝히지 않겠습니다. 아유, 뭐 목사님, 목사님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으면 한 영혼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셨어요. 한 영혼을 하나님 앞에 붙여주셨어요 하면서 그 목사님을 너무나 동경하고 사모하고 그리워하며 무엇을 그리워했을까요? 한 영혼. 한 영혼 붙여주시기를 그리워하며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기 시작했을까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그 발걸음을 누가 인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앞도 막혔고 뒤도 막혔고 사방팔방이 다 막혀있던 이 목사님이 기도하니까 무엇을 먼저 경험했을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먼저 경험을 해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이 목사님이 목양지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냐면 다단계 사무실인데 거기를 예배당으로 쓰게 만들었어요.
아멘.
그런데 이 목사님에게 한 가지 걸림돌이 있었어요. 어떠한 걸림돌이 있었냐? 수요일이나 금요일쯤 되면 이 오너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오너가 일이 생기면 거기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 문제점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 목사님은 묵묵히 거기서 같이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묵묵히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거기서 이제 그 일정 기간 훈련이 끝나니까 어디로 인도하셨느냐? 그 권사님 한 분을 붙여놓으셨어요. 건물을 가지고 계신 권사님 한 분을 붙여놓으셨어요. 그러면서 이 권사님이 이 목사님의 행실을 유심히 봤어요. 그랬더니 그 다단계 사무실에서 전도지를 만들어서 매일 전도를 하는 겁니다. 매일 전도를 하는 거예요. 시간 시간 정해서 매일 전도지를 들고 나가서 전도하면서 그 모-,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이 권사님 마음이 감동을 얻었어요. 무엇을 얻어요?
감동.
감동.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건물의 지하를, 그 건물 지하 좋습니다. 그 건물 지하를 교회당으로 내놨어요.
아멘.
목사님 그냥 관리비만 내고 쓰세요. 관리비만 내고 쓰세요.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거기서 한 일이 무엇인가? 바로 노인 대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푸드뱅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섬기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기 시작해요? 한 영혼 한 영혼을 맡기기 시작합니다.
아멘.
아멘.
한 영혼 한 영혼을 맡기기 시작하는데 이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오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교회 리모델링 하라고 천이백만 원을 한 성도를 통해서 헌금을 하셨어요.
아멘.
한 영혼을 그렇게 사모하던 이 목사님이 이제 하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들을 보내주시기 시작하니까 무엇이 바뀌어요? 환경이 바뀌기 시작해요.
아멘.
환경, 환경이 바뀌기 시작해요. 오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까? 어떠한 위치에 오늘 놓여 계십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잃지 말아야 될 것이 딱 하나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꿈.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주신 꿈을 우리가 놓아서는 안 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 주시고 무엇을 주셨어요? 비전 주셨잖아요.
아멘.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시지 아니하였다면 우리는 벌써 어떻게 됐을까요? 쓰러지고 넘어지고 주저앉아서 아유, 나 더 이상 못해. 더 이상 이 일 안 해. 주의 길 간다는 것이 어떠한 길이에요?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피 없이 못 가는 길이 바로 이 길이에요. 눈물 없이 갈 수 없고 피 없이 갈 수 없는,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긴장해야 돼요.
아멘.
매 순간만, 순간마다 긴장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깨어 있어야 된다.
아멘.
내가 깨어있지 아니하고 영적으로 잠든다고 한다면 누구의 밥이 될까요? 우는 사자와 같이 다니는 원수 마귀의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 그 다음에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라.
이 빛이 있을 때에 무엇이 근접하지 못합니까? 어둠이 근접하지 못합니다.
아멘.
어둠은 떠나갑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무엇으로 오셨어요? 빛으로 오셨어요.
아멘.
빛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은 어두움을 쫓아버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여기서 불을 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나아가는 그 길을 나 혼자 간다고 해보세요. 무엇이 우리 앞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문제, 문제, 문제가 산더미처럼 쌓여있잖아요. 우리에게 이 문제라는 것이 없다면 인생은 참 살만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문제, 문제를 허락하시는 그 이유, 왜 그럴까요?
너의 힘으로 안 돼. 너의 힘으로는 그 무엇도 할 수 없어. 너의 능력으로는 그 무엇도 하나도 어떻게 진행할 수가 없어. 누구 손잡고 가자는 거예요? 주님 손잡고 가자는 거예요.
아멘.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손을 내미셨어요.
아멘.
그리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셔요.
아멘.
어떻게 말씀하고 계셔요? 내 손잡고 함께 가자.
아멘.
내 손잡고 함께 가자.
아멘.
그리할 때 내가 너에게 있는 모든 환난과 모든 근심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제공해 주겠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주는 평안은 무엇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아요?
세상이 주는
세상이 주는 평안과 어떻게 해요? 같지 아니하다. 세상의 평안은 어때요? 잠시 잠깐이죠. 잠시 잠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평안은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우리가 이와 같이 찬양하잖아요.
아멘.
이와 같이 찬양한, 찬양은 무엇이에요? 우리 입술의 고백이에요.
아멘.
찬양은 우리의 입술의 고백입니다.
아멘.
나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아멘.
나의 무엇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랑의 고백이에요.
아멘.
우리가 사랑하면 헤어져도 또 만나고 싶죠. 또 보고 싶죠.
아멘.
우리가 헤어져도 분초마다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해야 하네요. 우리가 자녀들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자녀들을 보고 싶을까요? 그런 거 없어요. 냉정해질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냉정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 사랑을 주셨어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어요.
아멘.
오늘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의 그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잘 표현해줘요.
아멘.
하나님께서 먼저 인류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무엇을 먹었어요?
선악과.
선악과를 먹었어요. 선악과를 먹으니까 당장에 변화가 오죠. 어떤 변화가 왔을까요? 먼저 내가 나체임을 발견을 했죠. 내가 홀딱 벗었음을 발견을 했죠. 자, 우리 주님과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땠어요? 아담 안에서 그 서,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우리가 항상 감사했죠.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기도할 수 있었죠. 그리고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이와 같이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했어요. 그런데 타락한 이후에 먼저 이들이 한 일이 있어요. 무화과로 무엇을 해 입어요?
가, 가려야지.
치마를 해 입어요. 무엇을 감추려고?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감추려고. 그런데 주님과 동행할 땐 부끄러운 게 있었어요?
없었어.
없었어요. 선악과 따먹기 전에는 부끄러운 게 하나도 없었어요. 오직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만이, 사랑과 행복만이 넘쳤어요.
아멘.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어 버리니까 아니, 그 기쁨 어디 갔어요? 감사 어디 갔어요? 그 찬양 어디 갔어요? 그 기도 어디 갔어요? 오늘 우리가 매 순간 매 분초마다 판단을 잘해야 돼요. 사단은 항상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사단은 우리 속에 항상 매복해 있음을 알아야 돼요.
아멘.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약해지면 사단은 바로 우리를 무엇하기 시작해요?
네.
사단은 우리를 미혹시키고 넘어뜨리고 쓰러뜨리는 그와 같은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받아서 먹어야 되는 것이지, 결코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보게 된다고 한다면 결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없습니다. 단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무엇이에요? 강팍함. 강팍함과 불평, 원망, 짜증, 이와 같은 쓴뿌리들이 올라오는 거죠.
이와 같은 쓴뿌리들이 올라올 때에 뭐를 지킬 만한 것보다 무엇을 지키라고 했어요?
마음.
마음을 지키라고 했죠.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먼저 마음을 지켜야 돼요. 왜? 이와 같은 쓴뿌리가 날마다 올라와요, 안 와요?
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쓴뿌리들이 날마다 올라오는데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겨요, 안 이겨요?
이겨요.
이길 수 있어요.
아멘.
우리의 힘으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가능할까요?
아니요.
내 힘으로는 한 가지 딱. 인생 힘들어. 죽고 싶어. 정말 죽고 싶어. 내가 왜 살아? 아우 진짜. 제가 한번요, 예수 믿기 전에 아버님 일찍 돌아가셨어요. 저 열 살인가 열한 살 때 돌아가셨어요.
음.
우리 아버님이 무엇을 좋아하셨냐면 도박을 좋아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집에 우리 아버님 백혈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음.
그러니 집에 우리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쌀 한 톨 있었을까요?
없습니다.
쌀 한 톨도 없어요. 그러면 어렸을 때 한참 먹어야 되잖아요.
주여.
그런데 있으면 먹고
주여.
없으면 굶고. 제가 예수 믿고 나서 살이 조금씩 찌기 시작했는데 지금 관리를 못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제가 몸무게가 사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나갔어요.
아이고.
그런데 아버님 안 계시니까 주위에서 왕따를 시켜버리죠.
어,
왕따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애들이 툭하면 시비를 걸어. 그러니까 싸우는 거죠. 맨날 싸우다시피 했어요, 애들하고.
음,
그러다 한 번은 무엇이 이만큼 올라왔어요?
우리 <laughs>
뿔이 이만큼 올라왔어요. 여기서 지나서 여길 지나서 여길 지나는데 이러니까 통제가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통제가 안 되니까 제가 지약을 두 번을 먹었어요.
어,
화가 있는 대로 치민 상태에서 지약을 두 번 먹었어요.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 한 번 먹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아.
음,
두 번째 먹으니까 밑에 할머니가 물하고 막 이렇게 응급처치를 해주시는데 역시나 아무렇지도 않아.
음,
그런데 이 지약을 왜 먹었어요? 제가 여기까지 왜? 인생 살고 싶지 않으니까.
어,
팍팍하니까. 아, 다른 애들은 부모님과 함께 손잡고 나 놀러 가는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그냥 우리 어머님은 생계를 책임지셔야 되니까 일하러 밖으로 나가셨죠. 그럼 남는 건 우리 형제들 뿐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잖아도 하, 진짜 진짜 막 여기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굴뚝 같은데 어떻게 돼요? 살고 싶지 않은 거야. 막 놀려, 놀려버리니까. 그래서 쥐약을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 죽지 못하고, 죽지 못한 거는 누구의 은혜예요? 주님의 은혜. 주님께서 살려주셨죠.
아멘.
주님께서 살려주셔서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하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 힘으로는 진짜 자살이라는 것을 한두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사람이 살면서 너무나 힘들면 여기까지도 생각해 보셨을 것 같은데, 그러나 그 속에 나 혼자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는 그 무엇 하나 할 수 없는 거예요. 오직 주님께서 주신 그 능력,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거란 말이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떠한 순간이 우리가 결정해야 될 순간이 놓였을 때에 먼저 우리는 무엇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고 매
아멘.
아멘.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되는 거죠.
아멘.
아멘.
그러면서 우리가 신부단장해야 되는 거죠.
아멘.
그리할 때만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 말씀을 준비했었어요. 룻기서 말씀하고 창세기 삼 장 말씀. 그런데 이것도 제가 준비한 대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어떻게 해요?
인도하는 대로. 아멘. 아멘.
이끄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을 그 기준점이 왔을 때 사단이 나에게 달콤한 죽지 않아. 결코 죽지 않아. 너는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어라는 그와 같은 아주 결정적인 달콤한 순간에 내 생각, 내 방법, 내 지혜, 내 뜻 십자가 앞에서 내려놓으세요.
아멘.
십자가 앞에서 내려놓고 오직 십자가 앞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세요.
아멘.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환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십자가 앞에서만이 우리가
아멘. 아멘.